안녕하십니까, 장일입니다. 저 앞에 걸려있는 현수막 한 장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 독립영웅 흉상철거 결사반대, 민주당 우원식 의원의 현수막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노원구민 여러분. 저런 현수막이 이 동네 이곳 저곳 곳곳에 걸려 있습니다. 저 현수막을 바라보면서 과연 그동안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 홍범도 장군이 맞습니까? 틀렸습니다. 단호하게 틀렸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자유를 지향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해왔고 자본주의 시장경제를 위해서 피 흘리고 싸워왔던 나라가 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그런 대한민국의 뼛속 깊이까지, 그 뿌리까지 공산주의자였던 홍범도 장군이 어떻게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것입니다. 우리는 저런 현수막을 바라보면서도 지금까지 아무런 생각 없이 아, 저 말이 맞아, 저 말이 틀려, 이런 정도로 사고하고 지나쳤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완전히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념과 사상이 우리도 모르게 스며들게 만들어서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세뇌를 시켜서 생각을 할 수 없는 우리의 뇌를 썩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이러한 잘못된 사상과 이념, 생각들을 정리할 때가 됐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방향을 제시해 주지 않았습니까?
이념이 바로 서야, 국민들의 사상이 바로 서야 이 나라가 제대로 서는 것입니다. 우리 역사를 바로 알고 우리 역사를 왜곡하지 말고 우리가 이제는 세계 속의 대한민국, 이제 선진화된 대한민국 속에서는 우리의 과거사를 제대로 평가하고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잘못된 것은 받아들이고 그 잘못된 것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는 더 발전된 방향으로 이 대한민국을 끌고 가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군의 뿌리는 홍범도 장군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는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명맥이 이어왔던 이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정체성, 그것을 토대로 한 그것이 우리의 뿌리인 것입니다. 독립영웅, 동상, 흉상철거, 결사반대. 저것은 아마 우원식 의원이 홍범도 장군의 기념사업회 회장을 하기 때문에 저런 말을 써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저것이 우리 우원식 의원이 홍범도 장군이 공산주의자라는 것을 알면서도 저렇게 강조를 하고 했다면 저것은 대단히 유감스럽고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쳐야 됩니다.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싸워서 우리 역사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우리 이념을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 독립의 영웅은 홍범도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그 당시에 국민의 지지가 이십사 퍼센트밖에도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을 설립했던 이승만 대통령, 그의 엄청난 지혜가 아니었었다면 대한민국은 온통 벌겋게 북한처럼 공산사회주의 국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이 어떻게 됐었을 것이라는 것을 생각을 한다면 아찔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공산주의자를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라고 얘기를 하고 독립영웅이라고 해서 그 흉상을 육군사관학교에 생도들이 바라보는 그런 자리에 세워놓고 홍범도 장군실을, 홍범도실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교육을 하고 잘못된 사상을 육사 생도들에게 주입하게 만들었다면 이것은 국가를 위해서 엄청난 범죄라는 것을 저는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이념투쟁을 통해서, 사상투쟁을 통해서, 역사 바로기를, 바로 세우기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이제는 바로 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